안녕하십니까, 농부목사입니다. 저는 이제 유황홍산마늘 상품 이게 한 접에 지금 무게가 6.665, 6.5 이상이 다 담겨 있는 마늘인데요. 지금 제가 한 접에 6만원에 유황마늘입니다. 판매하고 있습니다. 지금 가지고 있는 물량이 많지 않은데 필요하신 분들, 이거는 흑마늘용으로도 좋고 구워서 먹는 용으로도 좋습니다. 지금 뿌리도 다 절단된 상태고 깨끗하게 작업을 했고, 한 접이 이제 6.5kg 이상으로 완전히 건조가 됐기 때문에 한 접이라고야 무게가 6.5가 안 나가는 것도 있어요. 그런데 저희 농장에서는 6.5를 채워주자 해서 그렇게 기준을 맞췄고요. 지금 6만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두 접부터는 제가 택배비를 부담합니다. 그리고 이쪽은 저희 종자 마늘입니다. 작년에 1대종을 심어서 나온 2대종 마늘인데, 이 종자 마늘도 굉장히 야무집니다. 그래서 이 만작을 해서 다 연근 상태에서 캤기 때문에 종자용으로 최상품이고요. 쫙쫙 벌어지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요게 상품 55,000원, 중품 45,000원, 소품 35,000원, 그 밑에 쏠이 25,000원인데 요거는 소자, 요것도 좋습니다. 보세요. 여기 종자 보시면 알죠. 쫙쫙 벌어지고 쪽이 분명하고 아주 영그렇습니다. 대량으로 심을 분들은 뭐 이렇게 솔자로 해서 망으로 가져가셔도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 노래하는 농부목사입니다.